제가 이거 하고 카메라 그쪽으로 확 돌릴 거예요.
오케이. 여기 왜 드시고 계세요?
네.
제가 수업해드릴게요. 영상 찍고 있어요. 잘 되고 있어요?
끝.
음. 어, 안 돌려요, 지금?
돌려야죠.
아, 편집하실 거구나.
아니요. 바로, 아니, 편집 안 할 거예요. 바로 돌릴 거예요. 착용하는 것만 보여주세요.
아, 이미 촬영하시는 거예요?
이거 편집 없다 그랬잖아요. 이거 그냥.
아, 뒤로 숨어야지.
상관없어요. 오케이. 차...
혹시 타는 것도 한번?
네?
혹시 하는 것도 한번?
얼굴 살짝 나와 상관없나요?
네.
아, 그건 뭐 좋지 뭐.
어, 조금 뜨겁다요? 근데?
뜨겁죠? 아까 전에 했으니까. 괜찮나요? 많이 좋아졌나요?
네.
좋아졌다고 얘기해 주셔야 돼요.
좋아졌습니다. 아주 제 한몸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영상 끝나겠습니다.
생각이 떠올랐어요.
아, 차가워요, 걔는.
네.
원래 물을 집어넣는 게 최고예요.
음.
물속에.
예전에 철 재련하듯이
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러고 있습니다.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저걸 식히려고, 식히려고.
<laughs> 식으라고.
사실 이건 목발.
두두두두두두두두.
물에 넣으면 되는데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미리 씨 이거 이거 하고 뛰어다니는 모습도 촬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까 아까 살짝 찍었어요.
아까 살짝 찍었어요.
멀리서.
이제는 세계적인 그냥 춤 댄서 되는 거예요.
둔둔.
그냥.
야호.
나중에 이제 유명한 댄서.
아하. 너네.
그거 뭐니?
너고.
무용수입니다. 무용수. 무용수라 그러나요? 뭐라 그러지? 무용수라 그러나요?
맞아요, 무용수예요.
무용수인 거죠?
예, 무용수.
무용수.
네.
예.
무용수하고 춤하고 뭐, 무용수가 춤인가?
현대 무용수.
예, 예.
그렇지. 현, 현대 무용수.
예. 아마 옆에서 사진.
너무 잔다. 너무.